이 섬에서 좋은 추억들도 많이 생겼지만 슬슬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볼까 하고 그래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거든. 맞잖아. 그래 맞아. 가면 되지. 가. 수고 많았어 그동안. 레이나는 꽃에 대해 아는 게 많대. 그렇게 안 보이는 거야. 아니 레이나 뭔가 말하는 거는 되게 저렇게 하네.
Hey you!
왜? 뭐 주는데? 감옥문? 너 일로 와봐. 됐어. 안녕? 오늘도 날씨가 참 좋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가 만약에 귀찮은 게 아니면은 너가 직접 이 철문을 열고 나오면 돼. 되게 간단하지? 오늘도 철창 안에 있는 레이나를 보고 계십니다. 레이나는 지금 잠에 들어있나봐요. 레이나, 일어났어? 어? 좋았어. 타야 줄게. 선물 줄게.
쓰레기.
뭐야, 보물찾기? 해보자. 6분 안에 보물만 찾으면 돼? 좋아. 야, 나 겁나 빠르게 찾아주고 온다. 얘들아, 뭐 못 찾았니? 얘들아? 보물 준대, 보물! 야, 보물 찾기 한다는데 왜 보물을 안 찾아? 여기, 요거 냄새 좋거든? 냄새 좋거든? 좋지? 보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질문이 되게 도너츠 맛있어 보이는데 나도 좀 주면 안 되냐? 왜? 이 랜턴 줄게. 왜 갑자기 주는데? 너 집 짬 처리하는 거지? 랜턴. 이거 그 짬 처리하는 거잖아! 아니, 지금 보니까 짬 처리하는 거네. 안녕, 여울씨? 화요일? 오늘 혹시, 레이나님 사편에서 떠났지. 그래. 잘 가야지.
<laughs> 아이고, 우리 레이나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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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떠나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아쉬워. 그래. 네, 잘 가고. 우리 이렇게 된 거 사진이나 하나 찍고 갈까? 오, 오, 오. 이렇게 찍는 건가? 너구 쇼핑 한번 볼까요? 스페셜 상품 포스터, 레이나의 포스터 1,000원. 안 사?